네, 안녕하십니까. SK에너지의 박재한이라고 합니다. 저는 열교환기 검사 포인트 선정 가이드 모델 개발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지금 SK에너지 Smart Plant 추진 유닛에 있으며 AI나 DT를 저희 플랜트에 적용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발표는 배경, 그리고 열교환기 검사 포인트 선정 가이드 모델 개요, 모델 검증 결과, 기대 효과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경인데 이 배경 설명 전에 열교환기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열교환기에 대한 간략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교환기는 오른쪽에 보이는 그림과 같이 여러 개의 관다발 튜브로 이루어진 장치물이며 이 관의 내부 외부로 서로 다른 유체가 흐르게 되면서 이 두 유체 간의 온도차로 인한 열교환을 통해서 플랜트의 열 효율을 높이는 장치입니다. 이 열교환기의 수명은 플랜트의 수명을 좌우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플랜트 업체, 석유화학 업체에서 이 열교환기 수명 산정은 매우 중요한 업무입니다. 이 열교환기 수명이란 열교환기 튜브의 수명을 말하는데 그 이유는 열교환기 내외부로 흐르는 유체로 인해서 이 튜브의 부식 또는 침식이 발생되게 됩니다. 이 부식 또는 침식이 발생되게 되면은 열교환기 튜브의 두께가 얇아지게 되고 얇아지다 못해 leak나 crack이 발생하게 되면은 열교환하던 두 개의 유체가 섞이게 되면서 저희 플랜트에서 생산하는 품질, 제품의 품질에 이상이 있어서 플랜트를 정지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현재 울산 CLX에서는 비용 및 시간의 한계로 인해 이 전체를 다 검사하면은 가장 좋겠지만 그러지 못해서 튜브의 일부만 검사하는 샘플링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샘플링 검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수명 평가를 위해 열교환기의 이 많은 튜브 중에 가장 부식이 많이 돼서 두께가 가장 얇은 튜브를 검사하는 것이며 이런 것들을 현재 구성원들이 직접 선정하고 있습니다. 울산 CLX는 현재 고숙련 구성원들이 이 샘플링 검사를 위해서 경험 및 노하우를 기반으로 검사 포인트를 지금 선정하고 있습니다. 이 검사 포인트는 밑에 보이시는 이와 같이 내부적으로 내부 표준을 이용을 하여 어느 정도 가이드를 하고 있으나 열교환기별 세부 자료가 부족하고 이 검사 표준만 가지고 신규 구성원이 검사 포인트를 선정하는 것은 매우 어려우며 많은 시간이 소요됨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오른쪽에 보이시는 그 그래프를 보면은 이게 구성원들의 정년까지 남아있는 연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1년부터 10년 사이에 이제 퇴직하시는 분들이 울산 CLX의 58% 정도 되기 때문에 급격한 세대 교체가 예정되어 있으며 이로 인해 노하우가 소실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신규 구성원과 기존 구성원 사이에 Point 선정 역량 차이가 존재하며 human error 등이 발생하여 이런 가이드 모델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여 저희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가이드 모델에 대한 개요입니다. 저희 가이드 모델은 크게 두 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과거 검사 결과를 이용해 그 각 열교환기별로 부식 취약 부위를 특정할 수 있는 이런 색깔로 표현되어 있는 이미지를 표현하는 heatmap. 그리고 두 번째 축은 열교환기의 과거 검사 데이터와 열교환기 메타 데이터, 그러니까 운전 온도, 압력, 그리고 그 재질 등등의 여러 메타 데이터의 62개의 메타 데이터를 이용한 machine learning 모델, 이 두 개의 축을 이용하여 저희가 가이드 모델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슬라이드는 각 모델에 대한 초기 테스트 결과와 이 두 모델이 통합되어 있는 가이드 모델의 테스트 결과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저희 가이드 모델의 축인 heatmap입니다. 위에 보이는 이 결과들이 과거 검사 데이터를 이용하여 각 열교환기의 취약 부위를 이미지로 표현한 heatmap이고, 밑에 그림이 가장 최근에 검사한 결과입니다. 이 밑에 있는 그림을 보는 방법은 이 원들이 각 튜브이고 색깔이 칠해져 있는 부분이 그 저희가 검사한 튜브입니다. 이게 이렇게 많은 튜브 중에 일부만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이 있는데 색깔은 파란색, 하늘색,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순으로 이제 튜브의 두께가 남아있는 수준을 말하며 빨간색으로 갈수록 두께가 적게 남아있는 것을 나타냅니다. 제가 여러 가지 테스트 중에 insight가 있었던 세 가지 사례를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실제 위 아래에 부식이 많이 되는 경향이 있었고 구성원 분이 실제 부식이 많이 되는 부분을 검사하였고 그 검사 결과상 이 초록색으로 보이는 것과 같이 이제 부식이 많이 됨을 확인하였습니다. 두 번째 열교환기 같은 경우도 하부에 부식이 많이 되는 것으로 확인하였고 실제 가장 최근 검사 결과상 하부에 부식이 많이 돼서 문제가 됐었던 열교환기입니다. 이제 마지막 그 열교환기 같은 경우는 이것도 저희 구성원의 그러니까 에러라고 할 수 있죠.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한 이제 자료인데 실제 부식이 많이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나 구성원분이 이 부분을 검사하지 않고 나머지 부분을 검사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에 heatmap을 활용을 한다면은 과거 검사 이력을 고려하여 포인트 선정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insight를 얻은 결과입니다. 네, 두 번째 축인 machine learning 모델입니다. Machine learning 모델은 앞에 설명드렸던 과거 검사 데이터와 이제 메타 데이터를 이용을 하여 이 열교환기 튜브, 각 튜브의 그 등급을 예측하는 모델입니다. 이제 등급 같은 경우는 A, B, C 등급이 있으며 C 등급으로 갈수록 부식이 많이 된 열교환기입니다. 검사 아니 테스트 결과 이제 세 개 모델을 돌려봤는데 뭐 random forest 모델이 0.78, 그러니까 78%의 정확도로 예측함을 보였고 등급별 예측 정확도를 보시면은 A 등급 같은 경우는 대부분 예측에 성공하였으나 B 등급, C 등급은 약간 예측 정확도가 떨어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B 등급 같은 경우가 가장 예측 정확도가 떨어졌는데 그 이유가 이제 분석을 해보니 기준이 저희가 0부터 30, 30에서 40, 40에서 100 이렇게 등급을 나누는 range가 달랐던 점과 BC 등급의 실제 데이터가 적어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됐으나 어느 정도 정확도가 나온다는 것을 확인했고 이제 두 번째 insight가 있는데 두 번째 insight는 이 feature별 중요도입니다. 이 열교환기 등급을 예측하기 위해 이 machine learning 모델을 돌렸을 때 어떤 feature가 중요한지를 확인하였을 때 튜브의 위치를 나타내는 row column path가 가장 중요한 이제 feature로 이제 확인되었고 이는 앞에 있는 heatmap 모델과 같이 튜브의 위치가 부식 영향도에 높은 영향성을 갖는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결과로서 하나의 또 다른 insight를 가져가게 된 자료입니다. 저희는 앞에 설명드렸던 heatmap과 machine learning 모델을 고도화하여 하나의 가이드 모델을 만들었고 이 마지막 이 결과가 가이드 모델의 결과입니다. 실제 저희가 올해 진행한 1FCC라는 그 공정의 TA에 열교환기 32기 그리고 총 967본 중에 701본 정도를 저희가 가이드 모델에서 제안해 드렸고 실제 이 700본 중에 660본, 그러니까 전체 검사 수량의 67% 정도를 저희가 가이드 해드린 부분을 검사하였습니다. 이 검사한 부분에 100% 그러니까 37개 모두 가장 최소 두께가 남아있는 열교환기 튜브를 선정을 하였고 앞에 설명해 드렸듯이 이 가장 최소로 남은 튜브가 이 열교환기의 어떤 수명에 가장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튜브를 선정하는 게 중요하고, 저희가 이 가이드 모델을 통해서 이제 이 부분을 선정했다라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밑에 있는 두 개의 열교환기가 대표적인 예시인데, 실제 이 앞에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노란색 가장 부식이 많이 된 부위를 저희가 실제 선정을 했고, 오른쪽에 있는 이 열교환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선정한 그 검사 포인트보다 더 많은 부위를 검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선정한 부위에서 가장 최소 두께가 나오는 튜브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결과를 통해서 저희는 이 가이드 모델이 어느 정도 이제 그 정확도를 가지고 그 검사 튜브의 포인트를 선정할 수 있다라는 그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과제를 진행하면서 이제 파일럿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그 만들게 된 이유가 실제 저희 회사에서는 이 엑셀을 이용해서 검사 포인트를 선정해서 업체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엑셀을 이렇게 원을 그려가면서 선정을 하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업무 효율화를 위해 파일럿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었고, 실제 내년에는 이 파일럿 프로그램이 시스템화돼서 저희 내부적인 시스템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입니다. 기대 효과는 열교환기 검사 planning에 사용되는 검사원의 경험 및 노하우를 데이터화해서 이제 전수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기대 효과가 있고, 데이터 분석 및 검사 포인트 선정 방식의 best practice를 시스템에 반영해서 업무를 표준화했고, 열교환기 검사 포인트에 있어서 발생할 수 있는 human error 등을 예방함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이 검사 포인트를 선정하기 위해서 과거 이력을 검토하는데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데, 이 검사 포인트를 선정하는 이 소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임을 확인했고, 추가적으로 저희 내부 시스템의 오션 허브라는 시스템의 어플리케이션으로 그 탑재돼서 향후 EV를 창출할 수 있는 기대 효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